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타인한테 잘 보이려고 살아가요. 우리는요. 타인한테 뭔가 좀 있어 보이려고, 좀 대단하게 보이려고 좋은 차를, 좋은 옷을, 또 좋은 무언가를 계속 끊임없이 우리를 치장하다 보면 정작 내가 사라지고 껍데기처럼 내가 남아져 있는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의 삶은 이 발표 불안과 똑같지만 타인에게 평가되어서는 안 된다. 그 평가는 오로지 나만 평가한다. 그렇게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어떤 자존감이 어떤 부족하다. 이 자존감이라는 의미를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자존감은 스스로를 존경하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자존심은 누가 조금만 나에게 안 좋은 소리 했다고 해서 금방 흥분해가지고 화나는 게 아니에요. 누가 조금만 나에게 안 좋은 소리 했다고 해서 막 성질 나가지고 아, 내 자존심 상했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달라들거나 막 싸우려고 하고 이기려고 하고, 이거는 자존심이 센 게 아니라 오히려 자존심이 약하다. 이해되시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흥분하고 불안을 느끼고 쉽게 어떤 반응을 하는 것은 자존심이 세서 그런 게 아니라 자존심이 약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칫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주변에 자존심이 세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조금만 아니다 싶으면 바로 때려치고 할 말 팍 하면서, 물론 어떤 소심일 수도 있지만 그게 지나치면 자존심이 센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자존심이 부족하다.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이 부족하다. 그래서 진짜 자존심이 센 사람은 누가 나에게 뭘 하더라도 흥분해하지 않아요. 오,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이런 식으로 어떤 자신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요. 굳이 막 흥분하고 날뛰면서 화내고 불안해하고 성질내고 그렇게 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존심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래서 나는 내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건지, 우리가 이유 없이 흥분하고 화내는 것은 자존심이 센 게 아니라 오히려 사실은 자존심이 약한 거다. 그래서 정말 자존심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여유롭고 관대하고 편안한 어떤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발표 불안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자존감이 좀 부족합니다. 저 역시도 그랬고, 자존심이 이렇게 셌다라면 남들이 설령 저 인간은 발표 저거밖에 못해 해도, 아, 사장님 저 이거 최선을 다한 겁니다. 그리고 말은 제가 못했지만 이 내용 하나만큼은 정말 기가 막히게 준비했습니다. 꼭 이렇게 말하는 게 꼭 제일 중요합니까? 그만큼 열심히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이 부분을 잘 봐주시면 되죠. 뭐 그런 식으로 유연하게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게 자존심이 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성격이 예민하고 어떤 부정적 성향이 강하다. 이거는 이제 자꾸 이제 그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어떤 마음은 긍정과 어떤 부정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은 가만히 놔두면 긍정보다는 이렇게 부정이 커져요. 제가 봐서는. 좀 이게 긍정이 더 커지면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이 긍정의 힘이 작아져 버리니까 부정의 힘이 상대적으로 커져 버려요. 그래서 이런 어떤 마음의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은 결국 이제 부정적 성향이 사실은 강해요. 좋게 생각하면 별일도 아닌데 우리가 나쁘게 생각하면 아주 안 좋은 일이잖아요. 그 새옹지 말하는 것도 그러잖아요. 당장 내가 여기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아픈데 결국 이것 때문에 나중에 어떤 전쟁에 가지 않게 되는 좋은 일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어요. 여기에 물컵이, 이 컵에 물이 이 정도 담겨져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물이 이거밖에 없어. 이 물 나 이제 먹지도 못할 텐데 너무 아깝고 화나고 슬프다 그러지만 어떤 사람은 이 정도 담긴 물, 야, 물이 이렇게라도 있구나. 아이고 고맙다. 다행이다. 물이 진짜 한 방울이라도 없었으면 난 큰일 날 뻔했는데. 그게 어떤 사람의 마음이에요. 이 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물을 바라보는 긍정의 마음인지 부정의 마음인지. 그래서 어떤 이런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부정적인 성향이 강하다. 그래서 여러분이 부정적인 성향이 강하다라면 관점을 좀 바꿔서 생각하고 달리 말해주세요. 물이 이거밖에 없어? 가 아니라, 아, 물이 이만큼 있었구나. 내가 발표를 이거밖에 못했을까? 이 말이 아니라, 야, 그래도 발표 무사히 잘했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준비했고 그래도 전보다 훨씬 나아졌으니까 이걸로 만족해자. 아, 수고했다. 고생했다. 그런 식으로 마음을 달리 봐줘야 됐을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이 부정적 성향은 백날에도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걸로 여러분이 20년, 30년 승부 본다라면 승부 볼 수가 없어요. 이쪽에서는 여러분은 무조건 백전백패예요. 부정의 성향에서는. 근데 유일하게 백전백승할 수 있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긍정적 성향이라고 생각해요. 그거를 긍정의 힘이라 그러잖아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긍정의 힘이에요. 그래서 이 부정적 성향이 당연히 사람이기 때문에 있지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우리 스스로 마음을 달리 생각해야 돼요. 마음이 안 되면 말이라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서서히 이 밑에 있던 긍정의 힘이 올라와서 이 부정의 어떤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우리의 마음은 좀 더 가벼워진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잘 유념해 주십시오. 부정의 성향은 결코 1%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로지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어떤 거라고요? 긍정의 힘. 나는 발표를 못한 게 아니라, 나는 발표 때문에 완전히 인생을 망친 게 아니라, 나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잘 해왔고 이제 이 발표만 조금만 내 마음을 이해하고 잘 연습하고 활용하면 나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삶과 마음과 행동과 습관을 차근차근 이제 바꿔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인정받고 싶은 욕구. 결국은 이 또한 사람들에게 모두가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 사람은 그 매슬로우의 어떤 욕구 이론 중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물론 사랑받고 싶은 욕구. 사람이기 때문에 인정을 받고 싶어요. 그거는 여러분만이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포함된 마음이죠. 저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요. 다만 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지나치게 되면 또 문제가 생겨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열심히 했는데 모든 사람이 내 열심히 한 거에 대해서, 내 진실에 대해서 알아줄 수는 없어요. 누군가는 알아주겠지만 누군가는 나를 오히려 더 왜곡할 수 있어요. 더 이상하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긴 하지만 모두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 모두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면 그건 정말 욕심쟁이에요. 엄청난 욕심 아닌가요? 그래서 그런 욕심 자체를 차라리 비워두셔야 돼요. 그래서 모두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내 일에, 지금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 그런 마음으로 이게 접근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대부분 이제 발표 불안을 하는 사람들이 인정받고 싶다고 많이 그래요. 아, 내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우리 부장님이나 우리 사장님이 이해해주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참 이제 간사하게 말 잘하고 이렇게 그냥 인간관계 잘하는 이 김대리가 훨씬 더 나보다 인정받으니까 속상하다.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다 보면 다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가오는 거기 때문에 꼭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지쳐요. 힘들기 때문에 인정받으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묵묵히 내가 하는 일에 열심히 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머리가 좋고 상상력이 풍부하다. 왜 이런 문제에 또 빠지게 되냐면 사실 머리가 좋기 때문에 발표 불안을 경험하게 돼요. 머리가 나쁘고 사실 머리가 멍청하면 이건 뭔가를 비하하는 게 아니고요. 머리가 오히려 나쁘고 안 좋은 사람들은 이런 문제에 사실은 또 안 걸려들어요. 왜 그냐면 그들은 좀 둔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까지 고민을 안 해요. 근데 머리가 너무 좋고 민감하고 똑똑하니까 너무나도 많은 정보들이 와버려요.
평범한 사람들은 내가 발표를 해도 저 사람들의 표정의 느낌을 잘 알아채질 못하는데, 여러분처럼 이런 민감한 성격의 소유자, 그리고 머리가 좋고 어떤 스마트하신 분들은 남들의 어떤 시선이나 표정이나 느낌을 정확하게 캐치를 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데미지가 커요. 차라리 모르면, 병도 모르면 되는데 알아버리니까 병이 되잖아요. 그렇듯이 이게 머리가 좋고 또 상상력이 풍부해서 이 상상력이 자꾸 만들어버려요. 이 상상이라는 것은 긍정적으로 활용하면 아주 좋은데 부정적으로 활용하면 최악이 돼요. 우리가 어떤 저녁에 산을 올라가는데 그 나뭇가지에 그 비닐봉지가 이렇게 팔랑팔랑하면서 움직여요. 근데 우리의 상상